항상 이 시시각각 전략이 바뀌어야죠. 원앙마 대 원앙마 장기예요. 마가 나오면 같은 쪽 마가 진출해주고 우변병 열게요. 자, 미러전이죠. 미러전. 면포 안착하고, 이게 중앙조 빠르게 열었다라는 것은 상 나올 확률이 상당히 높은데, 자, 보세요. 보세요. 후수에서 이 초에서는 조를 쓴 쪽에 마가 나오고 쓴 쪽에 포를 면포로 안착시켰는데, 저는 병을 쓴 쪽에 반대쪽 포를 면포로 안착했죠. 이렇게 된다면은 이게 차가 단순하게 한 칸만 들어서도 양차길이 확보가 되는 거예요. 양차길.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형태에서 좀 더 넓게 전략을 가져갈 수 있다라는 겁니다. 빠르게 대차. 차가 차를 잡고 병이 차를 잡으면 일단 양졸이 지금 부동 상황이죠. 물론 우변의 초졸이 열리면서 차길이 확보되는데 이게 분명히 열 거란 말이에요. 그때 상이 진출해주면 돼요. 말을 견마를 활용하면서 포를 지켜주면 됩니다. 한에서는 지금 상이 진출하면서 상이 조를 치고 조리상을 잡을 때 한 차가 여기 3선 들어가는 공격수가 남아있죠. 그래서 다리를 하나 빼면서 병친 것 같고요. 상이 나올 수도 있고 마가 나올 수도 있습니다. 지금은 선택인데 둘 다 안 둔다면 이건 칠 수 있는데 아직은 안 칠게요. 조금 간볼게요. 물론 상위조를 치고 조리상을 잡을 때 차장을 치고 머리를 누를 수 있어요. 이런 수 둘 수 있는데 좀 선택 구간이거든요. 자, 좋아요. 치고 가겠습니다. 이거 치고 장을 치고 머리를 누르면서 상대로 하여금 궁중마로 수비를 하게 만들어 놓고 형태를 일단은 초에서 공격할 수 없도록 우측마가 내려와야죠. 궁중마로. 이렇게 형태를 만들어서 공격할 수 없도록 만들어 놓고 그리고 형태를 갖추도록 할게요. 자, 한 박자 빠르게 궁을 좌측으로 틀겠습니다. 겹 맞춰서 지켜주고 궁을 좌로 튼 건요, 농포전을 하겠다라는 거. 농포전. 응? 응수가 미스면 응징해야죠. 지금 이거 압박하고 올라온다라는 뜻인데 상대 응수가 이제 응수별로 대응수를 둬야 되기 때문에 지금은 마가 진출하면서 AB 양빵 거는 게 좋아 보입니다. 원래는 포를 말을 다리 삼아서 뭐 안궁하고 우측포를 넘겨서 활용하려고 했는데 응수 따라서 다른 수가 나와줘야죠. 항상 이 시시각각 전략이 바뀌어야죠. 자, 중포로 와서 차를 잡겠다라는 건데 이건 믿습니다. 자, 마가조를 치면은 이게 중포로 오잖아요. 한마가 포를 잡습니다. 포가 차를 잡으면 마가 포를 잡으면서 마장, 포장, 양수겸장이죠.
이거는 해당이 안 되는 수죠. 해당 사항이 없는 수. 여기 장은 칠 수 있는데 이건 뭐 크게 의미가 없으니까요. 차를 잡으면은 항상 기권을 하던 왕을 잡던 할 때 이게 어떻게 보면 다 병사들, 신하들이잖아요. 희생을 줄이는 쪽으로 승리를 하는 게 좋죠. 포를 잡지 않고 우측으로 장군 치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우리가 전쟁할 때도 그렇잖아요. 이게 이기기 위해서 흔히 이게 좀 이렇게 희생, 답이 뭐 살생을 하면 안 되지 않나? <laughs> 그런 의미예요. 넘어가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선수 양귀마 대 후수 원앙마 장기입니다. 보통 양귀마 선수와 싸울 때는 마가 나온 쪽에 같은 마가 진출하고 그리고 면포 안착. 쓸어장에 상나가면 양빵이니까 면포를 안착하죠. 병 쓸어주고 붙였네요. 전형적인 동네 양귀마 장기 같아요. 조를 옆으로도 쓸어둘 것 같은데 일단 나가서 응수를 물어보고 띄울지 옆으로 쓸지. 띄운다면 우변병을 열었어요. 자, 단순하게 때려. 독졸 만들고 좌변병 열어서 차길 확보. 우측을 약하게 때려놨으니까 차가 빠르게 진출해서 우진 공략 할 수 있습니다. 가야죠? 이건 뭐 애누리 없지. 차가 사선을 와서 지킬 것이고 다시 한번 상진출. 조를 걸어주고. 그러니까 이게 제가 두는 거 보세요. 이게 항상 먹히던 안 먹히던 이 발상이 좀 일관적이 돼야 됩니다. 일관적. 일관성이 있어야죠. 자, 이거 밀어서 이제 뭐 합조를 하면서 둘 수 있는데 상머리가 눌리면서 결국 좌측에 맞을 일은 없어졌죠. 여기 맞을 일은 없어요. 마진출하고 졸 밀면은 차 한 칸 우측으로 가도 되고 뭐 면을 들어서도 되는데 저는 우측으로 갈게요. 우측으로. 네, 귀포 안착해주고. 어? 뭐야? 뭐지? 공짜는 잡죠. 이게 쉬우면은 위험하다고 판단한 것 같아요. 두 칸 빠져도 이 상맥이 막히긴 했는데 위험하다고 판단을 하지 않나 싶고, 자, 돌아갈 길을 끊는다면 살을 띄워주고 하프로 오겠습니다. 자연스럽게 양포 분할이죠.
하포. 상이병을 치겠다라는 거니까 하나 띄워놓고, 이게 뭐 그냥 보통 일반적인 수순에서는 한 두세 수 보고 두면 되고, 중요한 국면에서만 한 뭐 5수 정도, 7수 이렇게 보면 되죠. 자, 일단 상밭에 걸린 게 아무것도 없습니다. 이런 게 좀 중요해요. 이게 걸려 있다라는 것은 언제든지 치면서 이렇게 선수를 잡으면서 상대가 공격할 수 있다라는 그런 의미로도 해석할 수 있거든요. 자, 보겠습니다. 우측이 마가 진출 뭐 해도 되는데 조금 부담스러운 장면이죠. 포가 떠 있죠. 한 박자, 두 박자, 세 박자, 네 박자 올라갈게요. 밀어. 두 개 남았어요. 이제 또 밀어. 이제는 단수입니다. 밀면 양빵, 양빵은 아니지만 차가 뒤로 빠지면 되지만 좋지 않죠, 국면 자체가. 야, 차 한 칸 들어서면서 노림수 대단하죠. 포장을 치고 차를 잡겠다, 차포들을 하겠다, 이런 뜻이기 때문에 네, 궁을 내려서 일단은 장군을 피해 놓겠습니다. 장군을 피해 놓고. 야, 노림수 좋았어요. 아주 초에서. 하지만 다 보고 있었습니다. 다 보고 있었어요. 이건 뭐 대처 안 할 이유가 없죠. 잡고 마가차를 잡으면 포가사를 치면서 선수로 초차 걸어주고 안전빵하게 귀환. 졸병대를 하자. 졸병대 안 할 이유 없죠. 유리하니까. 유리하면은 기물 정리가 되면은 훨씬 좋죠. 상이 갈 곳이 없네요. 없습니다. 상을 잡으면 병이 죽긴 하지만 일단은 얘가 갈 곳이 없죠. 차가 상을 잡을 때 마가 병 치는 게 상당히 부담스러워요. 왜냐하면 이렇게 장을 치고 포가 넘어와서 막을 때 한 상이 뜨면서 포를 선수로 걸 수 있기 때문이거든요. 자, 지금 상 잡으면 병 잡고 장 치면 귀포하겠다는 뜻이죠. 일리 있네요. 잠깐 수읽기 좀 할게요. 이거는 잡아야지. 마가 병을 잡는다고 해도 이 마가 활용이 떨어집니다. 변해 있기 때문에. 굳이 장을 치면서 다리를 놔줄 필요는 없죠. 자, 어떤 수를 둘까요? 차가 두 칸을 내려선다. 마가 뒤로 빠진다. 다시 두 칸을 내려선다. 마가 우변을 진출한다. 그리고 긴 상을 뜬다. 중요한 건 이겁니다. 긴 상을 뜨고 싶은데 초포가 그럼 하포를 하지 않습니까?
그런 형태 우형을 만들면서 차가 이 선에서 입궁하는 수가 있기 때문에 이 선을 잡고 가는 것보다, 이 선을 잡으면 한 박자가 느리죠. 수순이죠, 수순. 한번 쫓아주고 이 선 가면 다시 쫓아, 다시 원위치 할 수밖에 없죠. 이렇게 자연스럽게 선수를 잡으면서 이 선을 차지하고 긴상. 그러면은 포가 뒤로 또는 옆으로 못 갑니다. 여기는 올 수 있죠. 여기로 오면 어떻게? 병을 밀어서 일단 차를 쫓고 마저 밀어. 그럼 포가 사선을 간다면 사선밖에 갈 데가 없으니까요. 그때 한 차가 내려서면서 포마 양방을 거는 수죠. 그냥 병 밀면 여기 아까우니까 일단 밀어서 차를 쫓아놓고 좌변이든 뒤로 쫓아놓고 2선까지 가나요? 2선? 아니면 좌변인가요? 쫓아놓고 밀면은 사선으로 갈 수밖에 없을 때, 야, 요거 일리 있네. 뒤로 두 칸 빠지면은 포가 옆으로 넘어서 야, 대처를 하겠다. 일리 있네. 일리 있죠, 여러분? 올라오면서 포마 양방 걸려고 했는데 차가 사선 잡으면서 빠지면 옆으로 넘겠다라는 거죠. 그럼 전략을 바꿔야죠. 전략을 어떻게 바꿀까요? 일단은 상이 돌아오면서 차를 한번 걸어주고 차가 한 칸 옆으로 빠지죠. 그럼 차를 닫습니다. 넘어가면 차가 죽기 때문에 응수가 나와줘야 되고, 응수가 상이 나가서 차를 쫓았을 때 뒤로 빠지면 한 차 뒤로 두 칸 올라서면 양방이기 때문에 부득이하게 들어선 것 같은데, 응? 뭐야? 이렇게요? 이건 애누리가 없죠. 차 한번 걸어주고, 응? 그런 수가 있었어? 공짜는 잡고 가겠습니다. 우형 만드는 게 상당히 이렇게 중요하죠. 야, 이번 판은 제가 뭐 시종일관 초반에 상이 졸치면서 밀어붙였는데 장기의 이제 좀 수읽기 원리, 수순 이런 부분이 좀 담겨져 있는 대국 같아요. 넘어가겠습니다. 자, 양귀마 선수 대 원앙마 후수 장기 한번 두겠습니다. 보통 선수 양귀마 마나온 쪽에 마가 진출하는 게 좋고 같이 변포 안착. 여기 먹으면 안 돼요. 이거 떡밥입니다. 떡밥. 여기 졸 잡으면은 좀 피곤합니다. 떡밥이거든요, 이게. 야, 이렇게요. 잠깐 수읽기 좀 할게요. 씌우고 너도 가, 너도 같이 와. 뭐 이런 느낌이죠. 면포 안착하고 이제는 안 밀 수가 없단 말이죠. 지금은 밀어야 돼요. 무조건. 절대적이죠. 그렇죠?
선장군 한번 치고 차길 확보. 자, 여기 뭐 때리는 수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든가 말든가 저는 차가 진출하겠습니다. 저도 뭐 포가 좌변에 있지만 왠지 그래, 이런 그림이 되면은 선수를 잡은 지금 초의 형태가 제가 초라면 이게 더 초가 좀 기분이 안 좋지 않을까요? 그렇죠. 가면은 죽기 때문에, 아니 죽기 때문에가 아니지, 가야지. 궁 틀어야 됩니다. 궁을 이게 미스죠, 미스. 이런 게 미스예요. 차를 들 때 알아야 돼. 어떤 걸 알아야 되느냐. 차가 갔을 때 상대가 실수할 수도 있다라는 거를 그 감을 딱 눈치를 채셔야 됩니다. 왜냐면 이거 드는 게 당연히 들어서려고 들었다라고 생각하거든요. 아니면 들 이유가 없으니까요. 그러니까 결국은 눈치 게임이지. 눈치가 빨라야 돼요. 자, 면포는 아직 이탈이 안 되죠. 포를 하나 잡았기 때문에 가횡을 할 수도 있습니다. 가횡. 근데 가횡까지 하긴 좀 그렇고. 자, 결국 면이 약점이죠. 면포가 약점. 졸 한번 걸어주고. 기포 안착. 왜냐하면 빠르게 좌변병을 열어서 양차를 활용해야 되기 때문입니다. 열고. 지금 상 나가는 수도 아주 좋죠. 이건 뭐 잡을 수가 없네요. 잡으면은 상장에 포가 날아가네요. 아, 그런 수가 있었어? 그런 수가 있었네요. 자, 그럼 잡을 수 없습니다. 잡을 수 없기 때문에 사칠 수도 있지만 이거 신경 안 쓰고 그냥 상진출. 이제는 병이상을 잡을 수 있기 때문에 아마도 사를 때릴 거라고 생각이 되거든요. 때리겠죠. 마도 걸려있어요. 마. 야, 이거 뭐 다 걸려있네. 이거 근데 안 잡죠. 일단은 대차 요청하고. 대차를 피할 수는 없으니까 이 살을 들어놓기까지 만들게요. 들어놓기까지. 장을 치면은 살을 들거든요. 자, 여기서 마는 지금 왕 잡는데 대세가 아닙니다. 대세가 아니죠. 마 안 살려. 이런 건 굳이 안 살립니다. 졸치고 포가 상을 걸겠습니다. 그냥 얘네들은 다 들러리지, 들러리. 왕을 잡는 게임이니까요. 자, 넘겨서 마가상을 지켰고 이러면 잡아야죠. 잡고. 자, 초차가 두 칸 들어서서 세 번째 줄 자리 잡겠다라는 거죠. 상이 들어가서 말을 걸고 싶지만 상이 차를 걸기 때문에 이건 좀 들어가긴 부담스럽고, 자, 밀면은 사선으로 간다. 뭐 이런 뜻이네요.
일단 두 칸 빠지고 졸 잡을 수 있습니다. 상이 이렇게 뜨면서 뭐 상위포를 걸고 마가차를 건다라는 수읽기 할 수도 있지만 포가 말을 치는 수가 있기 때문에 차가 졸 잡는 수가 성립이 돼요. 자, 일단 병을 선수로 걸었는데 요건 지킬게요. 한번 병 한번 지켜주고 병을 당기면 상장 터질 수 있죠. 상장을 맞지 않게 좀 해줘야 됩니다. 아, 여길 치면서 잡아주고 마 한번 걸어주고 마가 이탈하면 졸이 죽죠. 졸 잡아주고 다음 수에 한 차가 내려가서 끼울 수 있습니다. 자, 병을 밀면서 둘 수도 있는데 포를 쫓을 거예요. 일단은 저는 귀마를 안착하면서 기물이 진출하면서 포를 쫓고 포가 면포로 돌아간다면 그때 이 마멱이 막히니까 이성 가는 수가 성립이 됩니다. 이렇게 이성 갈 수 있죠. 먹고 들어가니까 이거 어떻게 막아야 되지? 나올 수는 없죠. 상밭이니까. 이렇게 마무리가 네, 넘어가겠습니다.